반갑습니다. 민수입니다. 아, 이제 뭐 설도 지났고, 어, 이제 을사년이 이제 막 시작이 되고 있죠. 어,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아, 잘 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저 오늘도 구독자분 사주풀이를 하나 볼게요. 아, 고성경님이고, 음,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 이십칠일 음력, 음, 딸 둘, 아들 하나, 남편하고 사이가 틀어졌어요. 벌어서 나한테 준 적도 없고 화물트럭 고친다고 뜯어가서 뭐 하는지도 모르고 답답해서 작년 십이월부터 보험영업 투잡을 합니다. 병화일주라 그쪽이 좋다던데 어찌 될지 어, 유시무종일지 불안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남편이 어, 돈을 뜯어간다. 음, 돈을 뜯어간다. 이게 핵심이죠. 자, 이 별표 다섯 개 할게요. 자, 그러면 사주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분은 지금 문제는 음, 겁재가 좀 많죠. 천간에. 요렇게 돼버리면은 신경 쓰이는 어, 인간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고, 이 정재를 두고 다투는 상황들이죠. 예, 다투는 상황들이다. 겁재가 겁재랑 쟁재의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월에 편관이 있습니다. 월에. 그게 내가 깔고 있는 이 편재라는 돈이 금생수로 이 편관 남편한테 다 가고 있죠. 음. 어, 이분이 그렇게 그대로 적어놨지 않습니까? 남편한테 돈, 남편이 다 돈을 뜯어간다고. 남편이 돈을 안 뜯어가려면 이 해수라는 남편이 없어져야만 돈이 안 뜯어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월에 같이 붙어 있죠. <clears throat> 지금 이 사십삼 대운, 음, 요거는 지금 병신합 진해 원진에 걸리기 때문에 남편과 떨어져 지내는 시간이 있었거나 뭐 별거라든지 나쁘게 발휘되면 이혼 뭐 이런 걸로 이어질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사십 대 대운 같은 경우는 보릿고개 걸려 있었다. 제 영상을 자주 봤던 분들은 왜 보릿고개인지 알 겁니다. 음, 문제는 지금 오십삼 대운 자체도 비겁대운이죠. 비겁대운이다. 이 뭐냐? 이 월에 있는 이 정재를 놓고 다투고 있는 상황이다. 어, 열심히 하지 않으면 이 겁재들에게 돈을 뺏길 수 있다. 돈을 나눠 먹어야 돼. 또 사신형도 들어가죠. 이게 뭐냐면 비겁들한테 좋은 일만 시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느낌이 어떠냐면은 쪼잔한 돈에 내가 어, 연연할 마음이 없다. 너네들처럼 쪼잔하게 돈에 연연할 마음이 없다. 그리고 이분은 사실 비겁, 비견겁재를 안 깔고 있죠. 지지에. 어, 지지에 비견겁재가 없으면은 음, 투쟁심이 좀 약할 수가 있어요. 천간에 떠 있는 거는 의식을 해야 되는 거고, 땅바닥에 있는 경우는 땅바닥에 비견이 있으면 투쟁심이 생깁니다. 돈을 안 뺏기려고. 그리고 땅바닥에 비견겁재가 있으면은 독립성이 강화되기 때문에 치고 나가, 나가는 힘이 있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은 남편이 뭐 보기 싫거나 안 좋은 행동을 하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이혼을 요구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땅바닥에 비견이 있을 경우. 이분은 땅바닥에 비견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어떤 엉뚱한 짓을 하더라도 그냥 참고 견디는 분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십삼 되면부터 이제 비겁운이 들어오죠. 슬슬 이제 마음이 뭐 힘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또 세운도 사오미로 갑니다. 이게 뭐냐? 어, 독립성이 강화된다라는 것은 내가 가장이 된다. 내가 가장이 되어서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되겠다. 뭐 원국에 편재 정재 있으니까 돈 많은 거 아닌가요? 음, 그냥 있는 것이죠. 그냥 이건 이게 다 내 거가 될 수가 없는, 없는 것이죠. 그냥 그냥 원국에 있는 것이죠. 예. 겁재랑 이렇게 어, 재물을 다투고 있는 그런 어, 음, 사주 구조를 하고 있죠. 이제 사오미로 가기 때문에 아, 고군분투한다. 고군분투를 할 것이고 내가 가장이 된다. 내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 그런 식으로 가고 있고, 이분은 금생수로 남자 남편한테 돈이 다 나가고 있는 구조를 하고 있죠. 내가 깔고 있는 돈이 이 남편한테 다 가고 있다. 금생수로. 그런 게 문제가 될 것 같네요. 사회충을 때리니까 이제 하는 일에 조정이 들어가고, 사신형 내가 지금 하는 일에 조정이 들어가야 된다. 그럼 이분이 적어놨죠. 보험료 투잡을 한다고. 예. 하는 일에 조정이 들어간다. 어, 금을 녹여서 나눠 붙여야 될 것 같다. 뭐 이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은 간단하게 또 어, 구독자분 사주풀을 풀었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